안녕하세요. 책팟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 새로운 한 주 어, 평온하게 잘 시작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하루도 잭팟 터진 하루 되시고, 오늘은 제가 읽은 책 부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결국은 내 인격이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정말 극박한 상황, 일척, 일, 일측? 뭐죠? 일측즉발? 맞나요? 아, 일촉즉발. <laughs> 한국어도 조금 잘, 어, 못하는 것 같고 영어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Anyway, it's not a big deal. Okay, so 일촉즉발. 일촉즉발의 상황에서도 내가 언제든지 품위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느냐. 결국 내가 품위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 나의 통제력인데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느냐가 저의 인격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과거를 생각했을 때는 정말 조그만 일에도 엄청나게 겁을 먹고 일희일비한다. 결국은, 어, 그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본능인데 공포심이라는 것이 바로바로 본능적으로 이렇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걸 어떻게 해석을 했었냐면, 과거에는 제가 가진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어떠한 성향이나 기질 때문이다. 그것이 뭐냐면 예민하고 불안도가 높다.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일희일비하는 그런, 음, 반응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핑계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핑계로 생각을 한다는 게 그걸 어떤 핑계로 잡았냐? 너는 좀 그런 성격, 성향, 기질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일희일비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내 자신이 싫으면서도, 그렇게 하는 내 스스로가 싫으면서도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러한 이유나 핑계 속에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여러 책을 읽고 또 수양도 해보고 저 스스로를 수련해보니까 그게 습관이더라고요. 그런 사-, 어쩌면은 배움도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제가 정체성을 키워갈 때 내 주위에 있는 어른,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되겠죠. 부모님들이 그러한 상황에서 일희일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대로 보고 배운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아, 저런 식으로 반응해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아마 그냥 스펀지처럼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그대로 배웠던 거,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 어떻게 보면 좀 내 인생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인지, 그걸 전혀 성찰하지 않은 채 그냥 습관으로 굳어지고 더 강화시켰던 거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느낀 건 뭐였냐면, 아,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너무 기쁜 상황일 수도 있고요. 너무 좀 나쁜 상황일 수도 있고, 특히나 일촉즉발하는 그 상황에서 내가 품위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것이 곧 나의 인격을 말해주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오늘도 독서 노트를 하면서, 그래서 오늘의 단어는 품위, 평정, 이 단어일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순간에서도 품위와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 이 어떤 순간에서도 품위와 평정심을 잃지 않는 것은 나의 통제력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통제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차분한 용기 그리고 침착한 영혼을 유지할 수 있는 담력을 키우는 것이다. 아, 오늘의 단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차분한 용기, 침착한 영혼, 담력. 아, 제가 요즘에 조금 어휘력을 늘리기 위해서, 왜냐면 정말 방대한 양의 책을 읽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쓰는 표현, 매일 쓰는 단어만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이제 새로운 단어들을 이제 조금 사용하고 이러면서 읽고 나서 좀 한 번 더 이걸 되새기면서 장기 기억으로 넘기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은 잘 되고 있는지 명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항상 지금 또, 아, 말이 지금 새고 있는데, 어, 그 후보만, 그 뇌 과학자분이시잖아요. 그분이 항상 제일 중요한 건 학습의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공부를 하고 나서 바로 삼십 분 이내에 다시 복습해 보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오늘 단어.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품위와 평정심을 잃지 않을 것이며 그것은 나의 감정과 나의 행동, 나의 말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에서 나오는데 그것은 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침착한, 아니, 차분한 용기, 차분한 용기와 침착한 영혼을 어, 유지할 수 있는 담력을 키우는 것에서 나온다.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 일촉즉발의 상황에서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본능, 공포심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렇게 확실히 책을 읽고 나서 이렇게 단어를 정리하니까, 자, 품위, 평정, 품위와 평정력, 평정을 가지고 통제력을 키우는 과정인데 이것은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차분한 용기, 침착한 영혼을 유지할 수 있는 담력에서 나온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능적인 어, nature, 인간의 본성, 본능적인 본성의 공포감을 이기는 것이다. 네, 지금 잘 안 되고 있죠. 왜냐면은 지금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 단어를 이렇게 외우면서 다시 한번 복귀하면서 어, 장기 기억으로 넘기는 게 아직까지는 이제 시작한 지 이틀밖에 안 되어서 조금 약간 어려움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제 스스로가 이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저는 훈련의 힘을 믿기 때문에 아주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제가 오늘 책 읽은 부분이 이게 다예요. 음. 앞으로 조금 더 항상 그러려고 노력을 했지만 오늘 좀 뭔가 정리가 된 기분이에요. 결국은 내가 매일 왜 이렇게 책을 읽고 성찰을 하고 항상 좀 운동도 하면서 내 감정 상태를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려 하는가라고 생각해 보면 결국은 제 인격을 다스리는 건데 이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좋은 상황, 음, 이 아니라 나쁜 상황에서 어떤 정말 극한 상황, 일촉즉발에서 내가 어, 품위와 평온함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그 통제력을 가지고 있는가. 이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내가 차분한 용기를 가지고 그리고 침착한 영혼을 유지할 수 있는 담력. 이 담력이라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아, 나는 겁이 많아요. 저는 막 매일 이렇게 생각하면서 담력이라는 걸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질 수 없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훈련하니까 이게 담력이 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아, 나는 당연히 될 수 있지. 좀 나에 대해서 온전히 자존감, 나에 대한 믿음이 크면 클수록 네, 한, 나 스스로의 힘에 대해서 한계를 짓지 않으면 않을수록 이 담력이 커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이 인간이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본성인 공포심. 왜냐면 우리가 어떤 특히나 조금 좋지 않은 상황, 일촉즉발의 상황에 다, 다다랐을 때 공포심에 휩싸이기 쉽잖아요. 그리고 공포심과 더불어서 이 분노도 있는 것 같아요. 분노도 내가 어, 차분하게 그 용기를 가지고 침착한 영혼을 유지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걸 봤을 때 참 인간은 어, 어떤 분을 봤을 때 참 존경스럽고 어떻게 저렇게 유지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품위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분도 그분이 뭐냐면 제가 경험을 한 것이 아, 정말 제가 좀 좋아하는 분인데 이분의 진짜 통찰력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한데 어, 유시민. 네, 이번에 이제 여러 가지 예언도 하고 이제 평가도 하고 해석도 하는 부분을 보면서 와, 진짜 대단한 분이시다.
라는 걸 많이 생각하게 됐는데, 아, 이 제가 정말 존경하는 이 유시민 이분조차도 이야기를 하다가 본인의 감정에 휩쓸려서 스스로 분노하는 부분을, 그러니까 평정심을 잃은 부분을 봤어요. 근데 그분께서 딱 이러시더라고요. 어, 안 돼, 안 돼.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화가 나네? 이러면서 목소리가 높아지고 격양이 되셨어요. 근데 그 순간에 바로 이러시더라고요. 본인의 그 옷차림, 마무, 매무새? 옷차림, 옷매무새를 바로 잡으시면서 안 돼, 안 돼. 흥분하면 안 돼. 침착하게 해야 돼. 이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알았어요. 이분이 원래 그렇게 태어난 분이 아니라 끊임없이 평생을 통해서 지금까지 훈련을 해오셨구나. 그래서 이 담력을 키우셔서 항상 이 품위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고, 나도 꼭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아이고, 좀 침소리 이거 좀 안 내면 안 될까요, 아이리님? <laughs> 네, 이것도 저는 이거 뭐냐면 어, 훈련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여러분? 어, 얘기를 하면서 이 자꾸 이렇게 첩하는 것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습관이더라고요. 저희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초기에는. 근데 매일매일 신경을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습관으로 굳혀져서 좀 많이 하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이제 글로 쓴 부분을 한번 읽어보고 오늘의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나는 어두운 순간에서도 품위와 평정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것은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혼란 속에서도 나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성숙함이다. 위기의 순간, 일촉즉발의 상황에서도 차분한 용기와 침착한 영혼을 잃지 않은 모습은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수련하고 단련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 환경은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환경은 내가 누구인지를 가장 투명하게 드러내는 사른 시험대일 뿐이다. 하지만 과거에 나는 그러지 못했다. 사소한 일에도 본능적인 감정에 즉각 반응하며 공포심에 휘둘리는 나 자신을 보면서도 그것에 대해 깊이 성찰하기보다는 타고난 성향과 기질 탓으로 돌리고 숨, 숨기기에 바빴다. 변명 속에 나 자신을 가두며 내 자유의지를 감정에 내맡겼던 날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포기하지 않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과정에서 깨달았습니다. 내가 느꼈던 그 두려움과 불안은 단지 내가 통제하지 못한 본능적인 반응일 뿐이었다는 것을요.
이 깨달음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게 했습니다. 나는 무의식적으로 반복했던 그 본능적인 반응들을 점차 습관으로 굳혀왔고 그 습관은 내 삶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 배의 방향을 바꾸려는 것처럼 내 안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자동적인 반응들을 통제하는 일은 어렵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나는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아주 천천히 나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 습관들을 바꾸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를 흠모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느껴지는 감정이라는 것을요. 그것은 단순한 쾌락이나 순간적인 기쁨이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는 데서 오는 깊은 보람이었습니다. 물론 나는 여전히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다시 본능에 휘둘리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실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도 다짐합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한 용기와 차분한 평정심을 가진 내가 되겠다고. 그렇게 하루하루 쌓여가는 작은 성취들이 언젠가는 나를 내가 꿈꾸는 사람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삶은 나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과정에서 내가 누구인지 증명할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스스로를 향한 사랑으로 나는 나의 삶을 나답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어, 품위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순간에도 유지할 수 있는 그 통제력을 가지는 것이고, 그래서 차분한 용기와 침착한 영혼을 유지할 수 있는 담력을 키우는 것이고, 본능적인 그 본성을 이길 수, 본, 본능적인 본성인 인간의 공포심과 분노를 이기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음, 이제 조금 정리가 되어가네요. 확실히 훈련을 하니까 잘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영어로 쓴 부분도 읽어보고 이제 마쳐보도록 할게요. Even in the darkest moments, I strive to remain composed and dignified. This is not merely the suppression of emotion, but the ability to govern myself with grace amidst the inner turmoil. In times of crisis, when everything teeters on the edge, to hold steady with quiet courage and calm spirit is a reflection of how I have disciplined and refined myself. It is not the environment that shaped me, rather, the environment reveals who I truly am. Yet there was a time when I failed to live this way. I would react impulsively, swayed by the primal emotions, letting fear dictate my actions. Instead of confronting these weaknesses, weaknesses, I hid behind excuses, attributing it to my inherent temperament or nature. I caged myself within the confines of these justifications, surrendering my free will to fleeting emotions. But through years of persistent reflection, I came to understand a profound truth. My fears and anxieties were nothing more than untamed instincts, echoes of my animalistic reactions. This realization marked the beginning of the transformation. I recognized that my habits, formed through years of unconscious repetition, had taken root in my life, shaping my reactions and decisions. Breaking free from these patterns was neither simple nor swift. It was like steering a ship against the wind in the relentless storm, exhausting and fraught of with resistance. Yet I held on to hope, slowly, persistently. I began to reshape these habits, one small step at a time, aligning them with the person I aspire to become. Through this journey, I discovered that true happiness is not found in fleeting pleasures, but in the process of becoming someone I admire. It is the quiet joy of witnessing myself grow into a person worthy of my own respect and love. This happiness is not given, it is earned, carved from the steady effort to transform and transcend. I'm not perfect. There are days in it when I falter, when my instincts resurface, and I feel the weight of my imperfections. But even in those moments, I remind myself of the purpose. Each day, I resolve to embody a little more courage, a little more composure, and to build a life that reflects my disrespect values, deepest values.
These small victories, however humble, accumulate, bringing me close to the version of myself that I meant to be. Life is canvas, and I'm both an artist and the subject. In the process of shaping myself, I reveal my essence to the world with unwavering determination and the love for who I am becoming. I will craft a life that is uniquely, beautifully my own. Okay, so I'm done for my today's reflection from the book that I read. So it is a really good lesson, right? So how I can maintain a composure. I'm in the car, and then also in a dignified as well. It is a really good kind of uh, the power of control, right? So to discipline myself, uh, that I just um that I've been practicing and the training myself as well to improve myself. So which means try to, to become a better version of myself every single day, of course, right? So it is a good lesson. Always I'm just gonna think about it. Like, you know, I try to maintain my identity as a being composed and dignified. Composed and dignified, of course, right? Okay, so of course, uh, jackpot you guys. I hope you guys have a jackpot day today as well. And see you tomorrow. Love you.